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균형 운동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저희가 균형 운동을 왜 하냐면 아무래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부상의 노출에 굉장히 심해집니다. 특히 낙상에 되게 위험한데요. 낙상이 당하면 우리가 골절도 당하고 그러다 보면 계속 병실에 누워있고 근력 손실까지 오게 되면서 상당히 건강 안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워볼 것은 한 다리로 서거나 눈을 감고 해보거나 그리고 다른 소도구들을 이용한 균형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배워볼 운동은 체중 이동 균형 운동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벽도 좋고요. 뭐 다양한 잡을 수 있는 거면은 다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건측 정상 다리는 이렇게 오른발을 두시고 그대로 천천히 반대발이 중심이 앞으로 이동할 수 있게 한 발로 서주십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등이 너무 이렇게 굽거나 척추를 똑바로 세우지 않으면 중심 잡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척추를 똑바로 세우신 상태에서 중심을 앞뒤로 천천히 느껴보시면서 해주십니다. 만약에 이게 괜찮으면 이제 벽에서 손을 떼신 상태에서 이렇게 한 발로 앞뒤로 버텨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뒤로 좌우로 이동해 볼 건데요. 앞으로 이렇게 한 자리 쥐었다가 다시 한 번 더 한 다리, 다시 한 번 더 한 다리, 다시 한 번 더 한 다리, 다시 한 번 더 한 다리. 이것도 마찬가지로 괜찮아지면 손 떼신 상태에서 한 다리, 한 다리. 앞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앞으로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다리, 이렇게 한 다리. 저처럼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빨리 빨리 하면은 균형 운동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천천히. 이렇게. 다음은 한 다리 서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마찬가지로 또 벽을 짚으신 상태에서 자, 내가 불안한 다리에 지지를 하시고 그 상태로 이번엔 몸통을 이렇게 앞뒤로 움직여 보십니다. 뒤로, 앞으로, 뒤로, 다시 앞으로, 뒤로. 마찬가지로 괜찮으시면은 이렇게 손을 떼신 상태에서 앞뒤로 움직여 주십니다. 자, 이번에는 좌우로 중심 이동을 한 다리로 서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내가 불안한 다리로 지지해 주신 상태에서 몸을 좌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몸을 옆으로 계속 이동시켜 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동. 혹시나 마찬가지로 불안하시면 벽을 짚고 좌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먼저 움직여 보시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one leg deadlift, 한 다리로 상체를 아까보다 더 많이 숙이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제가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다리로 지지하신 상태에서 천천히 몸을 최대한 90도 이상 가실 수 있으면 가셨다가 다시 돌아오십니다. 다시 한 번 더, 둘. 만약에 혹시 더 불안하시면 벽을 또 짚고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다음 동작은 저희가 이번에는 아까 전에 몸통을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몸통 회전이 들어갑니다. 제가 한번 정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리를 똑같이 들어주신 상태에서 몸통을 숙여주시고 그대로 다리 지지 방향 반대 방향으로 돌렸다가 일어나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숙였다가 돌려주시고 서주시고, 예. 마찬가지로 벽 잡고 하셔도 됩니다. 벽 잡고 들고 숙였다가 돌려주시고 일어났다가. 다음 운동은 저희가 폼 롤러, 집에 많이 폼 롤러가 있으신데 이 폼 롤러를 이용한 몸통 회전 운동입니다. 자, 이 운동은 균형 운동도 되지만 하나 추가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코어 운동. 우리가 아무래도 몸통을 돌리다 보니까 이런 코어의 중심을 잡는 운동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다리를 어깨 넓이로 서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내 가슴 위치로 폼 롤러를 잡아주십니다. 그 다음에 편한 방향부터 쭉 몸통을 돌리십니다. 자, 중요한 건 주의사항으로 시선은 정면 보는데 몸통만 돌아가시면 안 되고요. 시선이 같이 따라가 주면서 진행해 주십니다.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 운동은 요 동작에서 응용이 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을 우리가 아까 전에는 이렇게 기저면을 넓게 섰는데요. 이번에는 발을 우리 외줄타기 하듯이 좁게 서볼 겁니다. 좁게 서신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돌려봅니다.
이렇게 발을 좁게 서시면 아마 몸통이 많이 불안하고 균형이 많이 불안한 상태일 텐데요. 중요한 건 아까도 제가 계속 강조했던 거는 천천히 동작을 진행해 주셔야지 균형을 잘 잡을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응용 동작인데요. 저희가 이번에 이 폼 롤러를 이용해서 아까 전에는 발을 좁게 섰지만 이번에 런지 동작을 해볼 건데요. 자, 오른발을 앞으로 편히 내디딘 상태에서 그대로 몸통을 회전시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균형이 많이 불안하기 때문에 천천히 동작을 실행해 주셔야 돼요. 다음 균형 운동은 우리가 이런 보수볼이라는 곳에서 한번 운동을 진행해 볼 건데요. 되게 간단하면서도 어렵습니다. 자, 손은 이렇게 허리에 딱 주춤해 주시고, 자, 편한 발부터, 내가 제일 불안하다는 발부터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대로 이 보수볼 위로 런지 자세 취해 주시면서 이렇게 5초 버텨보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이번 반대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보수의 지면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불안함이 생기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대한 다리의 힘과 내 코어의 힘과 균형 감각에 대해서 집중을 하시면서 진행해 주셔야지 부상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주의사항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불안하다 보니까 다들 몸이 이렇게 앞으로 숙여지시는데 항상 척추는 똑바로 세우신 상태에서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해볼 운동은 룸버그 균형 운동입니다. 사실 이 운동은 테스트 겸으로도 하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대상자는 균형 운동 감각 저하, 협응력 저하, 운동 실조 이런 분들 대상으로도 많이 하는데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한 다리로나 그냥 서서 있을 때 눈을 감고 얼마나 오래 버티고 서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어떻게 하냐? 양 다리는 이렇게 모아주신 상태에서 손은 X자로 이렇게 모아주십니다. 자, 정면 응시하시고 그대로 눈을 감아보고 10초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마 요 첫 번째 단계까지는 아마 다들 무난하게 하셨을 텐데요. 자, 두 번째 단계가 조금부터 어려워집니다. 자, 두 번째 단계는 아까도 보여드렸던 우리 외줄타기처럼 요렇게 오른발을 내 왼발 앞꿈치로 갖다 줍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눈을 감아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금 이제 많이 어려워지셨죠? 제가 옆에 자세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자, 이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자, 세 번째 단계가 정말 어려운데요. 요번에는 우리가 이렇게 한 다리로 서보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뭐 편하게 허리 손 해주신 상태에서 처음에는 눈을 뜨고 먼저 버텨보세요. 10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가 한 다리고 버텼다. 10초 버텼다. 그러면 그때서야 한번 눈을 감고 버텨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아마 상당히 한 다리까지 오기까지가 되게 힘드실 텐데 여기까지 오신다고 했으면은 균형 감각이 많이 향상되신 거고, 첫 번째 단계부터 해서 두 번째 단계까지 꾸준히 노력을 하시면 세 번째 단계까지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로써 저희가 이렇게 균형 감각 운동을 마무리하면서 부상 없이 잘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